무대 메이크업을 자주 하며 손상이 많았다는 트로트 가수 로미의 헤어. 관리하는 특별한 비법이 있다는데, 어마, 이건 원두 찌꺼기?
이걸로 저 헤어 관리할 거예요.
아니, 원두 찌꺼기로 관리를 대체 뭘 한다는 걸까? 일단 한번 살펴보니 손 위에 원두 찌꺼기와 꿀, 물을 넣고 비벼주는데 이거 혹시 저기 스크럽 맞나요?
네, 이렇게 커피 찌꺼기랑 꿀이랑 그리고 물을 약간 섞어준 뒤에 이렇게 비벼서 두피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두피에 너무 세지 않게 살살 비벼서 각질을 제거해주면 된다는데 원두 찌꺼기로 관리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
스크럽 제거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걸로.
네.
원두로 두피 마사지를 하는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혈행을 개선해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혈액순환은 탈모라든지 다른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 카페인의 노폐물 배출 효과로 지성 피부이거나 또 지루성 피부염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샴푸를 할 때에는 보습과 진정 효과에 좋은 아르간 오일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한다는데 스크럽 후 벗겨진 노폐물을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포인트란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네, 이제 모발을 위해서 트리트먼트도 필수로 해줄 거예요.
네.
모발 성분과 비슷한 요소인 단백질이 함유된 트리트먼트로 손상된 곳에 발라주는데
끝부분이 굉장히 많이 상하거든요. 그래서 끝부분에 트리트먼트를 집중적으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난다면 헤어 관리의 고수가 아니다. 이번에 꺼낸 것은 무엇? 꿀, 아르간 오일, 그리고 달걀까지?
머리 말리기 전에 헤어팩을 만들어서 하려고요.
꿀과 달걀, 아르간 오일을 1대1대1 비율로 잘 섞어주면 끝! 그녀가 제안하는 헤어팩 간단하게 하는 방법. 비닐봉지에 헤어팩을 넣고 머리카락과 함께 고무줄로 묶으면 된다.
달걀의 경우는 불포화 지방산과 함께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모발의 즉각적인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르간 오일의 불포화 지방이나 이 비타민 E 성분은 모발을 보호할 뿐 아니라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두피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빗질까지 꼭 머리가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해야 한다고.
네, 저는 하루에 한 10분 정도 빗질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네.
그래서 탄력 있고 건강한 모발을 만드는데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제 머릿결 어떤가요?